효영이가 그림 자랑한대.
호빵맨.
아, 좀 귀엽긴 하네.
호빵맨이야.
그래요. 마지막.
내 다리.
인지문 빨리 읽고 문제 풀어봐. 7분.
네.
왜 7분이나
7분 줄게. 문제가 3개밖에 없어서. 시작.
지휘자와
야.
다 했어? 그치? 얼마 안 걸리지? 다 했어? 어, 아직 5분 30초. 지금 5분 30초 지났어. 안 어려워, 조금이. 봐봐. 다 풀었지?
네.
1번 답은 뭘까요?
4번. 그렇지. 2번은? 3번. 3번은? 4번. 또 맞았어?
어?
네.
3번 틀렸어? 지율이?
예.
소연이는? 다 맞았어? 어, 훌륭해요.
어?
왜? 왜? 본문 봐봐, 본문. 지휘자랑 오케스트라가 베토벤의 교향곡을 소리로 재현해내지 않으면 베토벤의 명곡을 우린 들을 수가 없어. 지휘자와 오케스트라가 작곡가의 악보를 소리로 바꾸는 과정에서 뭐가 일어난대?
음악에서
음악 해석의 네모 중심 화제. 밑에다 위에다가 써. 음악 해석 한 이 정도? 이 정도? 조금 더. 음악 해석이야. 중심 화제가. 음악 해석이 이루어지는데 뒤에 묶어봐. 지휘자는 부터 묶어서 세 줄 내려가서 훌륭한 연주를 이끌어낸다까지 묶으면 이게 뭘까? 지휘자의
저 능력?
능력 말고 좀 더 그치, 역할, 임무.
아이고.
그치, 역할성, 임무.
역할.
역할이나 임무야.
이
손동작이나 표정, 몸짓 같은 걸로 표현하는 거야. 그래서 훌륭한 연주를 이끌어내. 그 순간 지휘자는 단지 박자만 맞추는 게 아니라 음악을 해석하고 있는 거야. 그럼 이 음악 해석의 주체는 누구인 거야?
지휘자.
어, 지휘자가 하는 거야. 그래서 지휘자의 음악 해석이라고 볼 수 있겠지. 구체적으로 말하면. 근데 일반인들한테 음악 해석이란 말은 조금 낯설지도 모른대. 뒤에 묶어봐. 엄연히 부터 묶어서 두 줄 내려가서 거기서 거기 아니냐고 할 수도 있다 까지 묶으면 똑같은 악보인데 그게 뭐 그렇게 큰 차이가 있나? 라고 우리가 흔히 가지고 있는 생각을 제시했어. 우리 흔히 가지고 있는 생각을 뭐라고 하지?
통념.
그치, 써. 통념. 통념을 제시했어. 악보가 똑같은데 거기서 거기 아니냐, 연주도. 그거에 대해서 얘기한 거지. 근데 뒤에 하지만 세모해봐. 하지만이 붙었으면 이 통념이 맞아, 틀려?
틀리죠.
틀려요. 악보 보고 연주해보면 간단한 문제가 아니래요. 가령부터 묶어봐. 뭐 들어줬어?
예시.
어, 예시지. 세 줄 내려가서 어떻게 빨라져야 할까까지 묶으면 예시야. 점점 느리게나 점점 빠르게라는 건 과연 어디서부터 어떻게 느려지고 빨라지는 건데 이런 예시를 들어준 거지. 그리고 뒤에 또 바로 묶어봐. 작곡가가 아무리 악보를 정교하게 그린다 해도 작곡가는 연주자들에게 자신이 의도한 음악을 정확하게 전달해낼 수 없다까지 묶으면 이걸 바로 뭐라고 한대?
악보의 불완전성.
어, 악보의 불완전성 밑줄. 그럼 앞에 묶은 게 악보의 불완전성의 정의가 되는 거야.
아무리 정확하게 한다 해도 정확하게 전달할 수가 없대. 그게 악보의 불완전성이고 뒤에 묶어봐. 이 불완전성이야말로 다양한 음악 해석을 가능하게 한다까지 묶으면 이게 기능이야. 써 기능. 악보의 불완전성의 기능. 그럼 이 지휘자의 음악 해석이라는 게 지금 밑줄 친 악보의 불완전성 때문에 오는 거겠네. 악보의 불완전성 때문에 오는 게 지휘자의 음악 해석이야. 그럼 이렇게 말로만 하면 또 이해가 안 되니까 그 다음 문단에 일단 써봐. 그 다음 문단에 어디에 적용해봐? 구체적으로. 베토벤 교향곡 5번 그거 있지? 거기다 밑줄 치고 써. 구체적 사례 적용. 이 구체적인 사례에 적용해보는 거야. 이제 이 뒤에서는. 이 음악 해석을 구체적인 사례인 베토벤 교향곡 5번 에다가 적용해 보겠대. 베토벤 교향곡 5번에다가 적용. 베토벤 교향곡 5번이 지휘자의 관점에 따라 얼마나 다르게 연주될지 살펴보재. 1악장 도입부만 해도 지휘자마다 천차만별이야. 따다다단 그 내 음이 베토벤의 운명이 문을 두드리는 소리라고 해서 흔히 운명의 동기라고 불리는데 운명의 동기가 나타내는 1악장의 첫 페이지에 베토벤은 알레그로 con brio, 즉 빠르고 활기 있게 연주하라고 적었대. 그리고 그 옆에 정확한 템포를 지시하기 위해 2분 음표를 메트로놈 108로 연주하라고 했대. 그래서 1악장은 4분의 2 박자의 곡이어서 2분 음표의 템포는 곧 한 마디의 템포여서 한 마디를 108의 속도로 연주해야 되는 거야. 그건 빠른 거야, 느린 거야?
빨라요.
옆에 넘어가면 왜? 매우 빠른 템포래. 왜 내가 발음 이상해서 그래? 아, 뭐야, 어려워. 야, 어려워. 딱 봐도 어렵지 않니? 알레그로 con brio 내가 어떻게 해? 나도 몰라. 매우 빠른 템포야. 써져 있는 대로는, 악보대로는. 뒤에 하지만 세모에, 하지만 아주 빠르지만 정확하고 무자비하기로 유명한 지휘자 동그라미 해봐. 토스카니니. 얘는 그렇게 해, 안 해? 해. 그렇게 정해진 대로 해. 베토벤이 원하는 템포 그대로 운명의 동기를 연주한대. 그럼 봐봐. 첫 번째 애로 토스카니니를 데리고 왔어. 얘는 한마디로 악보에 써있는 대로 한다는 거지. 그치? 악보에 충실하다라고 할 수 있어. 토스카니니는 써져 있는 대로 연주해. 개빨라도 연주해.
악보에 충실하게 연주한대, 토스카니니. 그래서 토스카니니 동그라미 친 거 있지? 거기에서 네 줄 내려가봐. 그러면 그의 해석으로부터 묶어봐. 묶어서 그 줄 묶으면 돼. 베토벤 음악의 추진력이 더욱 돋보인다까지 묶으면 이게 토스카니니가 연주하는 베토벤 음악의 특징이야. 써, 특징. 추진력이 돋보인다. 이게 특징. 그리고 반면 세모하면 이제 토스카니니 얘기는 끝났어. 주관적으로 해석하기로 유명한 동그라미 푸르트 벵글러. 푸르트 벵글러. 아, 진짜 입에 안 붙는다. 푸르트 벵글러는 딱 봐도 얘들아, 반면 나왔고 주관적으로 해석한대. 악보대로 하겠니, 안 하겠니? 안 하겠지, 그치? 얘 주관적이라 했어. 주관적. 푸르트 벵글러 동그라미 해놓고 얘는 베토벤이 적어놓은 메트로놈 기호 무시한대. 푸르트 벵글러의 지휘로 탄생한 운명의 노크 소리는 매우 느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음한음 힘있고 또렷하게 표현돼서 그 어느 노크 소리보다 가슴을 울리는 웅장함이 있대. 두 번째 노크 소리의 여운이 끝나기가 무섭게 시작되는 운명의 추적 부분에서도 얘는 이 작품에 대한 독특한 시각을 보여주는데 여기서는 느린 도입부의 느린 템포와는 전혀 다른 매우 빠른 템포로 음악을 이끌어가서 웅장하고 웅장하게 표현된 운명의 동기와 대조적으로 더 긴박감 넘치는 운명의 추적을 느끼게 해준대. 그래서 두 줄 내려가면 하지만 있니? 하지만 세모해봐. 하지만. 얘는 푸르트 벵글러는 베토벤이 써져 있는 대로 안 지켰지만, 하지만 세모 뒤에 묶어봐. 도입부에 나타난부터 묶어서 세 줄 내려가서 더욱 잘 부각시키고 있다까지 묶으면 이게 특징이야. 써, 특징. 이 푸르트 벵글러가 연주하는 베토벤 음악의 특징. 뭐래? 웅장함과 역동성을 더욱 잘 부각시킨다라고 나와 있어. 특징 부분에. 그렇다면 푸르트 벵글러의 해석이 틀렸냐? 라고 지가 물어보지. 봐봐. 얘가 그럼 틀렸냐? 라고 물어봐. 악보에 충실한 얘나 그리고 음악적 느낌에 더 충실했던 얘나 둘 중에 누가 더 옳을까? 라고 물어보지만 그 답은 뭐겠어?
다 옳아요.
누가 더 옳아?
다 옳아요.
다 옳아요. 정답은 없어요. 그렇게 얘기해주겠지. 지가 묻고 이제 지가 답해준다. 음악에선부터 묶어봐. 그 다음 문단 첫 번째 줄. 음악에선 틀린 음을 연주하는 것 외에 틀린 것이란 없다. 틀린 게 아니라 다른 것이다. 까지 묶으면 이게 앞 문단의 질문에 대한 답이자 누구의 생각이야?
자기.
자기가 누구야 여기서?
화자.
화자 말고?
글쓴이.
필자, 그치. 글쓴이. 필자, 글쓴이 다 맞아. 글쓴이의 관점이야. 둘 다 맞아. 정답은 없어. 라고 얘기하는 거지. 그리고 여러 가지 다름을부터 묶어서 원동력이 된다. 끝까지 묶으면 이게 바로 음악 해석의 의야. 써, 의.
얘는 의의가 있다.
의.
다양하게 해석했기 때문에 현재 음악으로 재현하는 원동력을 줄 수 있다.
어이구. 의, 의.
라고 얘기할 왜? 어?
의.
뭐라고 하는 거야? 뭔데? 아, 의요.
의.
그래서 혼자 중얼거리는 거야? 뒤에 문제 다 맞았어? 네. 세 개 다 맞았어? 아, 시율이 하나 틀렸어. 봐, 3번.
한 번.
왜 이렇게 좋아해? 왜 이렇게 좋아해요? 3번 봐봐. 야, 이걸 왜 틀려? 3번. 적절하지 않은 건데 보기 봐봐, 시율아.
보기 예.
베토벤 당시에 호른이란 악기가 있었는데 연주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어?
에?
어? 글씨.
너무 낮아서 안 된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야, 봐봐. 보기를 보라고요. 베토벤 당시에 호른이 있었대.
예.
이런 이런 걸 연주할 수 있대, 없대?
없대요.
없대요. 그래서 베토벤은 호른 대신에 가장 음색이 유사한 뭘 했대?
바, 순.
바순으로 연주하도록 했대. 베토벤이 시킨 건 바순이야.
그죠?
그런데 19세기 이후로 호른이 발전해서 연주할 수 있게 된 거야.
예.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호른으로 연주하자라고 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아, 아니다. 베토벤은 악보대로 한 대로 그 바순으로 끝까지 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애가 있어.
그죠?
그러면 4번 봐. 호른으로 연주를 해야 된다고 한 애들은 악보에 충실한 애들이니?
어? 오?
악보에는 바순으로 하라고 돼 있는데?
함정.
지가 틀리면 다 함정이래.
<laughs>
지가 틀리면 다 함정이래. 아니에요. 악보에 충실 아니야. 너 몇 번 했어?
2.
2번? 야, 그지?
야, 이건 너무 맞다.
토스카니니 얘 적어놓은 그대로, 이 적어놓은 그대로 악보에 충실한 애인데 바순으로 하겠지. 그죠?
좀 함정을 깊게 파는.
어디가 함정이야? <laughs> 어디가 함정이? 전혀 함정이 아니에요. 그럼 우리 끝났어요. 와, 이 책이 드디어 다 끝났어요. 너무 고생을 했어. 고생 많이 했고 나비 효과를 다음 주 목요일에 제대로 안 돼 있을 시 기대해.
다음 주 목요일이에요?
아, 다음 주가 아니지?
와.
다다음 주.
치킨 파티다.
치킨 파티야. 기대해. 나 너무 기대돼.
우와.
예.
우와.
나비 효과를 안 해오면 효영이가 1인 1닭을 쏘기로 했어요. 영상에 저장.
오효.
그죠? 아이고, 깜짝아. 너무 기뻐서 좋아하네.
이제 빼도 박도 못한다.
네, 너무 기뻐서 그렇지? 그래서 꼭 해와야 돼.
안녕.
됐어요.